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날을 주셨습니다. 이 날이 의미 있고 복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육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냈던 귀한 말씀인데요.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이 땅에 존재했었던 많은 교회들 가운데 아마도 가장 많은 문제, 가장 많은 갈등, 가장 많은 골칫거리를 안고 있었던 교회다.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특별히 그들 안에는 분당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런 파 저런 파가 있었던 것이죠. 사람들이 끼리끼리 모여 자기들끼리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하려고 했던, 그렇게 했던 일들이 교회 안에서도 벌어졌던 것인데요. 그러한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오늘 사도 바울이 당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른 게 아닙니다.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참 희한하지요. 이 마음이 흔히 말하듯 밴댕이 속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만큼 좁아지고 좁아지고 좁아질 수 있는가 하면요, 또 온 세상을 이 안에 담을 만큼 커지고 커지고 커질 수도 있습니다. 기독교 고전 가운데 하나가 세계를 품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작자 미상의 책인데요. 그 제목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가슴에는 온 세계가 다 담길 수도 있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 저와 여러분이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할지 너무나 분명하지 않습니까? 코로나십구 이후에 우리 사회는 이전에도 그런 면이 있었지만 더 강팍해졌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정말 좁아지고 좁아지고 좁아졌다는 것을 우리는 자주 목격하게 됩니다. 뉴스를 통해서 또 인터넷을 통해서 들려오는 소식들마다 사람들이 얼마나 그 마음이 좁아져 있는지 알 수 있는데요. 이러한 세상에 하나님의 자녀된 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저와 여러분이 또 한 수를 보태면 되겠습니까? 세상은 그러할지언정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은 오늘 사도 바울의 당부를 마음에 기억하고 우리의 마음을 넓히는 데에 관심을 두어야 할 줄 믿습니다. 바울이 단언하지요. 우리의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라는 겁니다. 다른 어디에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찾아내서 제거하고 우리의 마음을 보다 넓게, 그야말로 태평양을 담을 만큼, 아니 세계를 담을 만큼 넓은 가슴을 갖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사람들을 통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이 척박한 시대가 더욱 밝아지게 될 줄 믿습니다.